안녕하세요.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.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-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.
한국어놀이터 듣기 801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.
목걸이입니다. 목걸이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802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무엇입니까?
1. 도르래입니다. 2. 뜰채입니다. 3. 고리입니다. 4. 쇠사슬입니다. 1. 도르래입니다. 2. 뜰채입니다. 3. 고리입니다. 4. 쇠사슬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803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이어지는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
주차 요금이 얼마예요? 주차 요금이 얼마예요?
한국어놀이터 듣기 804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
10시에 진료 예약이 있습니다. 10시에 진료 예약이 있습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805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민수 씨, 쇠지레 좀 가져다 주실래요? 민수 씨, 쇠지레 좀 가져다 주실래요?
한국어놀이터 듣기 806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공연이 벌써 시작했어요? 공연이 벌써 시작했어요?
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